호왕입니다. 오늘은 이번 주 토요일에 있을 기블 토너를 맞아 기블미러에 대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물론 저는 기블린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요즘 핫한 고블린 유튜버 고신님이 도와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, 고신님.
반갑습니다 여러분, 고신입니다.
자, 우선 기블린 미러전에서 가장 중요한 고블린통 막는 방법을 알려주시겠어요?
알겠습니다. 고블린통 막는 방법 첫 번째, 통나무로 막기. 이걸 모르면 토너먼트 참가를 안 하시는 게 좋겠죠? 두 번째, 고갱 아스로 막기. 고블린갱을 타워 모서리에 두고 아스로 반대쪽에 놔주면 완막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막으면 통나무가 세이브되면서 공격할 때 사용할 수도 있겠죠? 세 번째, 고블린통으로 막기. 내 패에 통나무도 고블린갱도 없는 타이밍이면 고블린통으로 막아줄 수 있습니다. 물론 공격 카드인 고통을 수비에 쓴다는 게 좋은 상황이진 않겠지만 맞는 것보다는 낫겠죠?
오, 그렇군요. 잘 배웠습니다. 혹시 기블미러의 핵심 같은 게 있을까요?
기블 미러의 핵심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프린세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누가 더 푸세를 잘 지키냐에 따라 주도권 우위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푸세는 기본적으로 고블린갱을 수비하기에 최적화되어 있는데요. 가만히 내버려두면 다리까지 걸어와 타워에 딜을 넣기 때문에 내 푸세를 잘 지킨다면 상대방은 어쩔 수 없이 통나무를 굴리게 되고 그 틈에 고블린통이 들어가면 딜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기블 미러의 핵심은 푸세 지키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이야, 오늘 기블미러의 개꿀팁을 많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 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기블린 국대 선발 토너먼트 많이 참여해주세요.